이렇게 하다 보니까 마원이 좀 많네요. <laughs> 그래서 한쪽 이렇게 풀고 입어라.
<laughs> 관리를 너무 잘하시는데? 아니, 환자네. 아니, 환자였어. 그냥 이거 입을 때 그냥 기저귀 차고 입으면 되겠네.
네. 48인데 제가 입었을 때 약간 오버한 느낌은 없어요.
딱 저스트다.
네, 저스트 느낌이라서
네. 이쁘다 근데 확실히.
이 색이 좀 예뻐요. 원단 색이.
아, 요건 뒤에 아무것도 없구나.
얘는 뒤에 아무것도 없고 이제 아무래도 블랙이 좀 심심하다고 생각해서 파이핑이랑 자수를 좀 넣은 것 같더라고요.
그러면은 이 자켓은 이쪽을 더 선호하시고, 얘는 가격이 얼마 정도 했죠?
네, 이쪽을.
매장 가격이?
얘가 제 기억에 169만 원이었는데
괜찮다. 근데 이게 두께감이 좀 빵빵해서 되게 추운 겨울은 좀 어렵겠지만 초겨울에는 무리 없이 입을 수 있는.
초겨울에는 충분히 입을 수 있어요. 안에 좀 껴입으면.
네, 안에 그냥 후드 같은 거 입고 입으면.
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마원이 좀 많네요. <laughs>
<laughs> 자, 다음 아이템은 뭐죠?
아, 얘도 마원인데?
얘도 마원.
아, 이게 18SSS 컬렉션일 거예요.
이거는 몇 시즌 때예요? 아, 지퍼가 왜 두 개죠?
이게 특이한 게 안에 하나 더 있어요.
아, 레이어드가 돼 있구나.
네, 레이어드가 통으로 돼 있어서 팔까지 다 들어가 있거든요.
아, 아?
그리고 <laughs> 등을 보시면 자수가, 네, 이게 여긴 붙어 있는데 여기 이렇게 자수를 넣어준 거예요.
여긴 접혀 있어요? 아, 네.
그래서 한쪽 이렇게 풀고 입어라 이런 느낌인데,
한번 입어볼 수 있나요? 준지 디자이너들 진짜 힘들겠다. 옷들이 다 평범한 옷이 없네. 물론 평범한 옷도 많겠지만 사실 근데 매니아님은 웬만한 건 다 사봤으니까 이런 포인트에 더 꽂히시는 거잖아요.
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게 진짜 좋죠. 근데 이런 게 이제 옛날 마원, 요즘은 좀 더 무난무난하게 나오다 보니까 그런 느낌을 매니아분들은 찾으세요.
네. 네.
런웨이에서도 이렇게 입고 나왔었거든요.
아, 그래요?
예, 예. 카키 마원.
그럼 반대쪽으로는 안 되는 거죠?
네, 반대쪽은 안 돼요.
이쪽으로만?
예.
아, 아.
이쪽은 이렇게 막혀 있고 이쪽만 이렇게 열려 있어서 이 안에 마원이 한 겹이 더 있어요.
가격이 어느 정도 했어요?
얘는 제가 resell로 사가지고, 네, 좀 시즌이 많이 지나고 나서 매물이 떠서 바로 get했어요.
아, 그래요?
못 구하는 제품들은 그렇게 중고로 사야.
아, 이런 거는 이제 다시 재발매는 안 해요?
네, 이런 거는 진짜 안 하죠. 진짜 애착이 가는 애들이라서. 요거는 또 하빠님이 좀 좋아하실 것 같긴 한데, 네, 가죽이에요.
가죽이에요? 아, 무스탕이에요?
네, 준지에서 나왔던 약간 trucker 스타일 무스탕이라고 해야 되나?
와. 아, 네. 근데 좀 생각보다 가벼운 것 같은데? 레더 인조인가요?
양가죽이에요.
아, 양가죽이구나.
네네, 리얼 양가죽.
되게 부드러워. 되게 부드럽고.
입어보시겠어요 한번?
아, 그럼요. 44 사이즈인데요?
네, 이게 근데 44 사이즈인데 이때는 또, 네, 준지가 좀 사이즈에 기복이 좀 심해요.
나왔어요? 아, 틀이 없구나.
네, 약간 틀이 없어서.
아, 잠깐만. 아, 이거 1순위가 바뀔 것 같은데?
잘 어울리신다.
아니, 너무 가벼워.
잘 어울리신다.
사실 무스탕 무거워서 손이 잘 안 가거든요?
네네. 두 개예요, 사이즈가. 44랑 48이 나왔는데 48은 되게 커요.
네. 이건 지금 매장 없어요? 언제 거예요?
이거는 좀 19FW 시즌일 거예요.
아, 오래됐네.
네. 뭐 소매 이렇게 접어 입으셔도 되고, 그쵸.
네. 근데 관리를 너무 잘 하시는데?
제가 좀 옷 관리에 병적이라 가지고.
아니, 사실 이런 레더는 관리하기가 좀 어려운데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.
<laughs> 지금 가져가시려고 하시는 거 아니죠?
아.
아니, 그러면 하자를 찾았겠죠. <laughs> 내가 이거 살 거면 하자를 찾아야겠. 이거 구멍 났네. 이거 깎아줘야겠네. 핏이 진짜 이쁘다.
얘가 기억이 확실히 안 나는데 한 220?
200만 원 초중반?
네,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.
아, 너무 괜찮다. 럭셔리 제품들을 많이 선호하다 보니까 거기서 만약에 이렇게 가죽으로 무스탕 나왔다?
네.
막 800만 원, 900만 원, 1000만 원 막 이렇게 가니까, 아, 얘도 이쁘고 이거 뭐 골라야 되지? 아, 이거 뭐 내가 살 것도 아닌데, 아, 그래도 감히 좀 고민을 해보자면은
이거 두 개 뭔가 딱 좋아하실 것 같았어요.
얘는 뒤집어서 못 입죠.
예, 얘는 뒤집어서는 못 입는데 이제 가죽이다.
저는 그래도 만약에 산다 하면은 얘를 살 것 같아요. 예.
얘가 좀 더 자주 입어질 디자인이긴 하죠.
그쵸.
예, 가죽도 아니고.
예, 사실, 예, 이런 거는 그냥 가끔씩 이제 겨울에 한 두세 번? 많이 못 입어.
맞아요. 무스탕 많이 못 입어요.
너무 멋진 제품 잘 봤습니다. 궁금하다. 다음 제품. <laughs> 이거 제일 좋아하실 것 같은데?
요거 진짜 좋아하고, 제가 원래 최애가 얘였거든요.
아, 패딩이었구나.
근데 저는 최애가 최근에 얘로 바뀌었어요. 최근에 얘를 사고 너무 예뻐가지고 입고 못 벗겠더라고요.
아, 네. <laughs> 잘 때도 입고 자는 거 아니죠? <laughs> 자, 다음 제품. 이제 두 개 남아서 아쉬워.
얘는 뭐야?
코트 아니에요?
아, 얘는 블레이저인데 얘도 하빠님 좋아하실 것 같아요.
아, 블레이저예요? 네. 아, 기장감이 좀 길다, 근데.
특이하게, 네, 기장감이 좀 길어요.
안에 또 레이어드가 돼 있어.
특이하게 마원이 돼 있어요. 근데 이게 네, 베스트식으로 레이어드가 되어 있는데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피크드라페 자켓으로도 활용이 가능해요.
근데 베스트구나. 네네. 아, 그러면
네.
약간 세 가지로 연출할 수 있겠네.
까지 연출이 가능하죠.
이렇게도 입고, 블레이저만도 입고, 베스트로만도 입고.
네.
제가 많이 경험 못 해본 브랜드니까 또 이게 너무 알아가는 재미도 있고.
잘 어울리시는데?
아, 버튼 리얼 버튼이다. 근데 좀 준지의 그런 오버핏한 실루엣을 되게 잘 담은 것 같아요.
또 이제 이번 시즌은 안에 마원 아니고 데님으로 레이어드해서 나왔더라고요.
네. 근데 확실히 이것만 입어도 활용도가 좋을 것 같고.
지금 보니까 이것만 활용이 안 되네요.
네. 어떤가요?
이 베스트만 떼면 등이 없어요.
네. 아, 등이 없다니 무슨?
네, 그러니까 예, 이거 등이 <laughs> 마원이 등이 없어서 활용이 안 되네요.
그러네.
그냥 앞판만 있는 거라서 이 원단이 마음에 들었었어요, 사실.
네. 입었을 때 느낌이 되게 좋다. 이것도 안 뜯었네요, 안에.
저 그런 거 다 안 뜯어요.
안 뜯어요?
네.
왜?
<laughs> 주머니 코트랑 이런 거 주머니를 거의 안 써요.
주머니를 안 쓴다고?
그러니까 원래 열려 있는 거 아니면 그냥 그 옷의 쉐입을 망가뜨린다고 해야 되나?
왜?
약간 <laughs>
<laughs> 아니, 이거 환자네. 아니, 환자였어. 난 아까 그냥 덕후 정도로 생각했는데 이 정도면 환자야.
환자예요, 환자. 진짜 이런 거는
아니, 그래도 휴대폰이나 뭐 이런 주머니.
그런 거 다 바지 주머니. 그리고 이게 준지가 좋은 게 보시듯이 포켓이 많거든요.
아, 맞아, <laughs> 맞아, 맞아.
그냥 막 넣으면 돼요.
카고 바지 많지.
예, 그냥 막 넣으면 돼서 사실 얘를 쓸 필요가 없더라고요.
<laughs>
그래서 그냥 안 씁니다, 저는.
근데 만약에 여자친구가 같이 걸어가 겨울에 춥대.
네.
여기다 손을 넣고 싶어.
네.
그럼 어떻게 해요?
저는 그때 이제 여자친구 아우터에 손을 넣죠.
아, <laughs> 내 거 말고 네 옷에.
<laughs> 네네네네. 그러죠.
그래도.
아, 그래도 넣고 싶대요?
오빠께 좀 더 따뜻해 보여.
아, 그러면 그때는 진짜 어쩔 수 없이 뜯어야 되긴 할 것 같아요. 네, 마음 아파도.
아직까지는 덜 환자구나. <laughs> 근데 저는 반대로 이런 거 있으면 뜯고 싶어.
<laughs> 네. 아, 진짜요?
계속 지금 계속 뜯고 싶어.
아, 지금 뜯고 싶으세요?
네.
아니, 이거 뜯으시면 안 돼요.
아, 미치겠어. <laughs> 너무 듣고 싶어. 자, 그럼 이제 마지막이에요. 아, 근데 진짜 옷들이 하나하나 그 포인트가 있고 다 각각의 다른 매력이 있어서 보는 맛도 있고 그냥 입어보는 맛도 있고 재밌다.
근데 얘는 좀 들어보시면 좀 뭔지 예측이 가시나요?
만져보니까 좀 알 것 같은데 코트예요?
네. 팬츠.
에?
팬츠.
아, 그래요? 전혀 예측이 안 되는데 이게 어떻게 팬츠지?
네. 팬츠인데 엄청 무겁게 나와서
아니, 그러니까 너무 무거워서 팬츠로 예상이 안 됐는데.
이때 좀 이런 팬츠인데
이거 꽤 최근 2년 전인가?
이게 21SS 시즌, 네, 컬렉션이었는데 이게 메인이었죠?
그죠? 이거 컬렉션 봤어요. 네, 봤어. 이거 거의 메인 아니었나요? 네, 맞아.
이게 진짜 나왔을 때 좀 매니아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셨었는데 사실 판매율은 그걸 따라가지 못했어요.
기억난다. 네.
너무 무겁다 보니까. 이렇게 열면, 네, 이렇게 열리거든요?
실용적이지가 않구나. 딱이다.
그럼 이제 입었을 때 약간 치마 바지 같은 느낌. 이 부분이 좀 치마처럼 나풀나풀거리는?
맞아. 아, 근데 진짜 무거워서 바지라고 예상을 못했고 디테일이.
근데 저도 입을 때마다 좀, 근데 이게 진짜 불편한 게 한두 개가 아닌데 보시면 디테일이 이렇게 넣어서 여기 또 구멍이 또 있어요.
네.
여기다가 또 걸고 얘는 여기 구멍으로 나와서 여기다 또 걸어야 돼요. 그러니까 이게 화장실 가면 낭패인 거죠. 바지는 무겁지. 거의 이거 입는 날 물 안 마셔야 돼요.
그런 그냥 아니죠. 막 물 마시고 그냥 이거 입을 때 그냥 기저귀 차고 <laughs> 입으면 되겠네.
네.
워낙 또 오버핏이니까 기저귀 차도 뭐 핏에는 영향 없을 것 같아요.
네, 거의 뭐 너무 워낙 크다 보니까
와, 재밌다. 이거 가격도 깡패였을 것 같은데.
얘 가격이 깡패였는데 얘가 season off를 갔어요.
아, season off 때 샀어요?
네, season off 때 샀어요.
아.
왜냐면 저도 이제 아무리 덕후여도 입어보면 고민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. 이걸 내가 과연 입을까?
근데 또 반대로 이런 생각도 있죠.
네.
이거 나 아니면 누가 입어?
약간 그런 생각이 있어서 이제 고민을 하다가 season off 가는 순간 바로 샀어요.
<laughs> 아, 약간 그 커뮤니티 활동도 하시고 제가 알기로는 유튜브에서도 사실 봤거든요.
네, 열심히 하죠.
그래서 약간 그런 데에서 좀 이런 사명감이라는 게 있잖아요. 회원들이 또 기대감도 있을 거 아니에요.
네네. 네.
궁금할 거 아니야. 회원들은 이런 거 잘 웬만하면 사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이런 거 누가 사서 좀 대리만족을 좀 느끼게 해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거를 이제 본인이 해소를 시켜주는 거예요.
<laughs> 맞아요. 맞아요.
몇 번 입으셨어요?
솔직히 말하면 한 3번 입었습니다. 아, 한 번 입고 그날 좀 후회를 했어요. 아, 이거 화장실 못 가겠는데?
<laughs> Season off 들어가면 몇 퍼센트 할인된 가격 샀나요?
할 만큼 많은데 30% 할인이 되고 이제 거기서 백화점, 네,
30%? 백화점 할인까지 받고. 매장가 얼마나 하셨죠 이거?
109였을 거예요.
109?
네, 네.
아, 그거 괜찮네.
근데 이게 또 컬러가 3개였어요.
네.
네이비, 또 카키, 이렇게 블랙 3개였는데 네이비가 139였나 그랬을 거예요.
아, 안 돼, 안 돼. 네.
걔 혼자 런웨이 나왔었던.
근데 이렇게 화려한 거는 컬러도 화려하게 가면은 진짜 손이 안 가더라고. 컬러라도 좀 무난하게 가야지.
얘는 진짜 아쉬운 건 좀 가볍게 나왔으면 훨씬 손이 잘 갔을 것 같은데 너무 무거우니까.
근데 진짜 발렌시아가에서 만약 이렇게 나왔으면은 한 200, 300 갔으니까 가격 너무 괜찮네요.
아, 그쵸. 발렌시아가는 사고 싶어도 못 사는 브랜드라서.
<laughs> 아니 무슨 소리야. 아까 신발 많이 봤는데 무슨 소리야.
아, 너무 비싸요. <laughs> 아니, 신발은 있는데 옷은 아.
자, 이렇게 준지 매니아님 옷장을 한번 털어봤는데요.
네네.
저는 확실히 이 옷들을 보다 보니까 왜 이렇게 준지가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는지 알 것 같아요.
좀 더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
요새는 유튜브를 안 하시던데.
유튜브는 아마 사실 좀 힘들 것 같고요. 뭐 추후에 다시 하게 될 수는 있는데 지금 제가 또 카페 사업을 준비 중이라서 공사하고 있는 단계라서, 예.
왜요? 네. 네. 어디에 오픈하시나요?
여기 오금동 쪽에 베이커리를 하는 카페 형식으로 갈 것 같아요.
혹시 카페 이름이 뭐 준지 매니아인가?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카페 이름은 네.
<laughs> 카페 이름은 지금 아직 정하지는 못했어요.
네.
되게 여러 리스트들 후보들이 있는데 한 한 달 후에 오픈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.
카페 이름 제가 추천 하나 드려도 되나요?
네.
MA1 어떤가요?
<laughs> 이원이요.
<laughs> 그래서 마운 자켓 입고 오시는 분들은 아메리카노 무료.
할인 되시는, 리스트에 한번 넣어볼게요.
<laughs> 네, 약간 준지.
네.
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. 저 문자 왔어요.
진짜 오셨어요?
예, 아까 저 문의한 거요. 과연? 아니, 예, 어제 나겠대요, 어제.
어제요?
왠지 이거 제 영상 보고 사간 거 아닌가. 어떻게 판매 안 하시나요?
아, 저는 판매는 생각 안 하고 있습니다. 네.
<laughs>
<laughs>